그래서 익금의 개념, 저번 시간에 간략하게 배웠듯이 법인세의 과세 학설은 순자산 증가설을 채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법인의 순자산을 증가시킨다면 원칙적으로 익금에 해당한다요. 따라서 조문도 이렇게 써져 있죠. 익금이란 하고 출발하는 단어에 법인의 순자산을 증가시키는 거래로 인하여 발생하는 수익의 금액을 모두 익금으로 칭하고 있고 전부 과세하는 게 원칙이다요. 근데 다만자가 연결된 조문이요. 첫 번째, 자본의 또는 출자의 납입은 제외한다는데, 따라서 자본 또는 출자의 납입은 익금 항목이 아니다. 익금 불산의 항목이다. 다 동의어로 좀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각종 정책상 목적으로 법인세법에서 익금 불산의 항목으로 열거하고 있는 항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배울 건데, 두 번째로 익금 불산 항목 또한 익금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그래서 제외한다 라고 되어 있죠. 첫 번째, 자본의 납입은 더 직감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자본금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본금. 그래서 최초에 법인이 설립을 하면 정관이라는 걸 작성해야 되는데, 이러한 정관에 한 주당 액면가액을 반드시 기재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뭐 5,000원, 10,000원 이런 식으로 작성하는 건데, 저 법인이 돈을 벌기 위해선 주주가 저 법인의 자본금을 투하해야겠죠. 그래서 저 최초 설립법인의 자본금을 투하하면 차변에 현금 등이 들어올 것이고, 그냥 임의의 숫자를 적을게요. 대변에 액면가액까지 자본금이 꽂힐 거예요. 그럼 이러한 돈을 가지고 이 설립법인이 뭐 각종 제조업이라면 물건을 사고 팔고, 뭐 건설회사라면 건물을 짓고 그다음 돈을 받고, 이런 각종 그 판매, 이런 계약 등을 통해서 주식의 시가가 오르겠죠. 주식의 그다음 시가가 올라서 다시 자본금을 출자받으면 그때 액면가액까지는 자본금으로 잡지만 액면가액을 초과해서 받은 금액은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주로부터 출자의 일원으로 받은 돈들은 그 법인의 소득을 구성시키기 위해 최초 원금과 같은 존재죠. 최초 원금 같은 존재. 이런 거에 법인세를 과세한다면 법인이 제대로 소득을 달성할 수 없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런 최초 원금과 같은 거래들, 특히 이제 주주와 거래에서 많이 발생하는 거래들은 익금 항목이 아니다라고 규정하고 있다요.
그래서 조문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시면 자본의 납입은 자본금이라고 좀 이해하시면 좋다. 자본금 및 익금불산의 항목도 대부분이 주주와의 자본거래에서 발생하는 거래들이 많이 있다요. 그래서 그걸 구체적으로 좀 배울 거예요. 그래서 자본의 납입, 익금불산의 항목은 익금에서 제외한다. 그래서 굳이 약간 그림화 시켜보면 법인의 소득을 요 자본금을 약간 나무의 뿌리라고 생각을 한다면 요 열매에 해당되는 당기순이익 같은 소득에 대해서 과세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법인세에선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뿌리와 같은 자본이나 뭐 주주와의 거래들은 익금 불산의 항목으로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법이 써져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단을 이제 읽어보시면 시행령에서는 이러한 익금의 범위, 수익의 범위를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는데 순자산 증가설이기 때문에 그냥 모든 상황에서 어떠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어요. 따라서 시행령에 열거한 건 그냥 예시적인 수익에 불과하다. 그냥 예시적 규정에 불과하다예요. 그래서 열거하지 않은 것들이더라도 법인의 순자산을 증가시킨다면 원칙적으로 모두 익금에 해당한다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그런 예시적 규정들을 한 번씩 쭉 보셔야 돼요.